I can find a way, think of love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시험기간 브이로그.
비트비트 걸어가는 나의 다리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사람이 없어. 뭐?
못 찍어?
어. 노란 풍경을. 저희는 지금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. 와, 영혼 없어.
와, 역시.
그냥 힘들어. 여기 완전 예쁘다. 어, 어디? 어, 그러네. 저기서 누구 아는 애 지나가면 인사해도 알아보겠다. 안녕. 햇살 오징다. 아, 오진다라는 표현 좀 과격했다. 햇살이 아름답다. 어, 벌레. 자, 공부를 시작합시다.
뭐 하시는 거예요?
뭔 개소리야!
김한자. 글을 통해 전달하고. 아, 근데 나 말하면서 공부하거든?
응.
너, 너 말하면서 공부 안 해?
<laughs> 나도 말하면서 하는 스타일인데.
어. <laughs> 아니, 말하면서 해.
제법 깜찍발찍한데.
에헤라디야. 왜요? <laughs> 붕어 같다. <laughs> 역광?
네, 조용히.
엉덩이 완전. <laughs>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 너의 손과 팔이 나오고 있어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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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공부. 공부합시다. 부엉부엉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멍멍아 멍멍.
그럼 막 할 거
응.
어, 귀여워.
보들보들한 녀석.
어, 이거 찍어주고 싶어.
오, 야, 카메라를 막 핥아. 유후.
이제 유후가 들어가는 거야?
어. <laughs> 올량.
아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영혼이 없잖아. <laughs>
오늘도 너에게 달려가는 네 마음.
짠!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. 아주 험난한 여정이었어요. 아, 그래도 저는 연관인 게 더 많은 친구들도 있어요. 네, 이렇게 오늘 시험기간 브이로그는 끝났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